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모도사입니다. 지금 배당은 안 나왔지만 내일 미국 농구를 미리 데이터로 분석을 해드리고 가려고 왔습니다. 이게 제가 본업은 아닌데 여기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애들한테도 소홀한 것도 있어가지고 내일은 오전에 또 이제 가게에 가서 이리저리 준비를 해야 되니까 데이터로만 좀 분석을 해드리고 혹시 변화 있으면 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 한국 농구를 방송을 다 하고 제가 이제 동영상 밑에는 이제 원주TV 맞죠? 승희 언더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내가 이제 경기 시작 22분 전인가? 그때 아무리 봐도 이게 KCC가 이렇게 질 상황이 아닌데 싶어서 플랜으로 바꿔놓고 언더로 바꿔놨습니다. 어떤 거를 가더라도 오늘 저는 언더 패턴으로 보여가지고 그렇게 추천을 드렸고, 잘하면 둘 다 들어오길 바라는데, 제가 일하는 도중이라서 아직 운전 중이라서 제가 댓글을 다 못 남겨드렸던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경기 가겠습니다. 여기 샬럿 대 마이애미 경기, 샬럿 대 마이애미. 이 경기를 보시면요, 지금 팀 효과치를 보시면은 샬럿이 났고요. 그리고 공격력, 수비력, 득점, 그 다음에 실점, 근데 슈팅은 3점슛은 마이애미가 낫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대체적으로 비등해 보이지만은 그래도 여기 보면은 샬럿이 굉장히 앞서 있다는 게 저는 이게 샬럿 쪽으로 가야 되는 게 아닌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변화된 최근에 리그에 대해서 변화된 값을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보면은 샬럿이 나오고 마이애미가 나오고 샬럿, 그 다음에 마이애미, 마이애미, 샬럿, 그 다음에 마이애미, 마이애미, 마이애미. <clears throat> 경기 자체를 보면은 이거는 저기 어디야? 샬럿이 이긴다고 보는 게 맞는데 최근에 경기에 대한 흐름상을 계산해 보면은 이건 샬럿으로 나오거든요. 이거는 이거 마이애미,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마이애미 프랜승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디트로이트 대 애틀란타 경기 갑니다. 디트로이트 대 애틀란타, 디트로이트 대 애틀란타.
애틀란타 대 디트로이트. 여기 보시면요. 자, 봅시다. 이거 보면은 이거는 애틀란타, 이거 비슷하고요. 이것도 비슷하고, 애틀란타, 애틀란타, 이게 비슷한데 대체적으로 굉장히 비슷해요. 이 두 팀은 예, 거의 비슷하게 근소차라고 보시면 되고요. 변화된 값을 보겠습니다. 보면은 똑같네요. 똑같고, 디트로이트가 조금 낮고, 여기 똑같고, 디트 똑같고, 이거는 아틀란타, 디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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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트. 이거는 디트로이트 프렌 쪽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, 이거 디트로이트 사이드 나왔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 디트로이트 사이드 나왔다고 말씀드릴게요. 그 다음은 저기 필라대 인디애나 갈게요. 필라대 인디애나 무서워서 이제는 인디애나 필라 보겠습니다. 이러면 전체적으로는 필라 쪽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인디애나 쪽으로 나오고 있는데, 인디애나 쪽으로 굉장히 나오고 있습니다. 오히려 변화된 값을 한번 볼게요. 변화된 값을 보면은 필라 같고 인디, 필라, 인디, 인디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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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라. 이거는 죄송한데 이거는 저는 인디애나가 역배로 하면 인디애나 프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이터상 인디애나 쪽으로 나왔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자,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. 브루클린 대 올랜도 매직. 이거는 이걸로 가겠습니다. 자, 아니, 어디죠? 브루클린 대 어디였죠? 올랜도였죠.
브루클린 대 오클랜드, 아니 인디애나 왜 나오냐 자꾸. 어? 진짜 이걸로 보시면은, 자, 시작하겠습니다. 보면 팀 효과, 수비력, 득점, 실점, 3점슛, 2점슛, 1슈팅, 슈팅률, 리바운드. 이렇게 보면은 이상하게 올랜도 쪽으로 나오는데요. 이게 아닌데? 이게 왜 올랜도 쪽으로 나오죠? 브루클린. 최근에 경기력을 봤을 때는 이게 올랜도 쪽으로 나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클라호마 대 세나를 가볼게요. 오클라호마 대 세나. 오클라호마 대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볼게요. 자, 오클 이거가 이건 같다고 볼게요. 둘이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같고, 이거 공격적 면에서 봤을 때는 약간 근소차라고 오클라호마 시티가 앞서고 있습니다. 그러면 최근에 경기력 변화를 한번 볼까요? 그러면 이게 매치가 안 맞아요. 또 이래 되면은 또 매치 맞는 걸로 가면은 이게 세난으로 나오거든요. 돌려서 보면 세난 나오는데, 일단은 처음에 결과값이 너무 오클라호마 시티 쪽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클라호마 승 사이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어디죠? 뉴올리언즈 대 댈러스, 뉴올리언즈 댈러스 가겠습니다. 댈러스, 뉴올리언즈 이렇게 보시면은요. 일단은 나온 결과값은 댈러스가 월등히 앞서는 걸로 나옵니다. 예, 댈러스 쪽으로 지금 몰빵으로 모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. 변화값을 한번 보겠습니다. 변화된 값 보면은 댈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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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댈러스. 이것도 보면은 댈러스 쪽이 맞는 것 같아요. 이건 댈러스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볼게요. 저기 유타 대 포틀랜드, 유타 대 포틀랜드, 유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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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타 대 밑에 있겠죠. 유타랑 포틀랜드 보자. 이렇게 보시면은요, 포틀, 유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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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타. 아유, 이거 포틀이잖아. 유타, 같고, 유타, 유타, 유타가 굉장히 괜찮아 보입니다. 이 경기 유타 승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볼게요. 저 덴버 대 LA 레이커스 경기로, LA 클리퍼스죠. 클리퍼스 큰일 났다, 너는 진짜 큰일 났다. LA 클리퍼스 너는 큰일 났다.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요, 덴버겠죠? 덴버. 보이다시피 다 덴버입니다. 다 덴버. 또. 예, 이거 덴버 사이드로 나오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골든 스테이트 대 미네소타 한번 보겠습니다. 골스랑 미네소타. 이거는 또 미네소타 프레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제가 그렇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보시면요, 골스, 미네, 골스, 미네, 미네, 미네. 이번에 또 미네소타 프레이 나오거든요. 미네소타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경기. 자, 다음은 저 레이커스 대 멤피스 경기 갑니다. 레이커스 대 레이커스 대 멤피스 아니네. 응? 이건가? 레이커스 대 멤피스 맞죠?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레이커스, 레이커스, 레이커스 이거 비등하다 보고요. 레이커스, 레이커스, 레이커스. 레이커스가 조금 앞섭니다. 이거 레이커스가 조금 앞섭니다. 이거 크게 앞서는 게 아니라 조금 앞서요. 득점도 1점 차이에요. 이거는 프렌도 가볼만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
이렇게 보시면은 팀 효과를 다 봤을 때, 여러분 진짜 어려운데요, 내일. 이건 이 경기가 좀 어렵네요. 이거는 레이커스 승으로 무작정 잡기에는 위험성이 있습니다. 의외로 이거 멤피스 프렌승 사이드로 나오는데 양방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여러분 참고 잘 하셔가지고 내일 배당 올라온 거 잘 보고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예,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. 좋은 밤 되시고요. 오늘 국내 경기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 국내랑 NBA 다 올킬 가길 기원해 봅니다. 여러분들 그 배구는 끝났죠 이미? 배구는 한국전력이 프렌 이긴 것 같고, GS도 오늘 좀 잘 된 것 같은데, 아무튼 여러분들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